이천십칠 년도 우리는 말씀과 함께 감사를 주께라는 표를 가지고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하반기에는 감사에 대해서 우리가 초점을 맞추어서 어, 실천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감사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몇 번이나 나올까요? 한글 성경 프로그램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신구약 성경 합쳐서 백팔십팔 번, 팔 구절에 감사라는 단어가 검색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원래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쓰여졌죠. 히브리어와 헬라어로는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어떤 단어일까요? 화면을 띄워주시면 단어는 명사형으로는 토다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요. 동사형으로는 야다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근데 토다의 어근이 이제 야다이고 또 야다라는 단어가 더 많은 경우에 사용되어 있습니다. 야다라고 하는 단어를 생각해 보면 주로 감사라는 단어의 의미로 쓰여졌지만, 감사하다라는 의미로 쓰여졌지만 그 외에도 찬양하다, 고백하다 이러한 의미로 쓰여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감사하다라는 의미로는 한 육십 회 정도 사용되었고요. 찬양하다라는 의미로는 이십 회 정도, 그리고 고백하다는 의미로 열다섯 번 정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가 감사하다, 찬양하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에는 항상 그 목적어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다, 하나님께 찬양하다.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기록이 되었죠. 헬라어로 감사라는 단어는 유카리스테오입니다. 감사하다. 이 단어 역시 한두 번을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하나님께 감사할 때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사실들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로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감사의 진정한 대상은 누구실까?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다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물론 사람에게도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만 감사하고 사람에게는 감사할 줄 모른다면 그것은 이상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감사의 대상은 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에게 대한 감사도 그 사람에게서 감사하는 것으로만 끝난다면 진정한 기독교인의 감사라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기독교인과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의 감사의 차이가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있게 하신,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때에 우리는 사람에게도 감사하지만 그 사람 이면에 역사하시는 하나님께도 감사하는 것이죠. 며칠 전에 한 성도님과 카톡을 주고받는 중에 그분께 제가 감사합니다, 감사하네요 라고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께서 뭐라고 대답을 해주셨을까요? 하나님께 감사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대답을 보내셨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궁극적인 감사의 대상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궁극적으로 우리의 감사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 단어의 용례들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사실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감사하다라고 하는 의미와 찬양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한 단어로 표현되는 사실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와 찬양은 구약 성경에서 히브리어로 한 단어로 표현될 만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감사와 찬양을 두 가지의 별개의 개념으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는 것처럼 히브리어에서 감사와 찬양은 한 개의 단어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감사와 찬양이 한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기에 찬양하는 것이고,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죠. 감사한 마음이 없이는 진정으로 하나님께 찬양할 수가 없고, 감사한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감사의 마음으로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감사, 감사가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누가복음 십칠 장에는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 가운데 몇 명만 주님께 돌아와서 감사를 드렸습니까? 한 명만 주님께 돌아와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선언해 주십니까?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에게 구원을 선포해 주십니다. 물론 감사가 구원의 조건은 아닙니다. 구원의 조건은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가운데 있는 것처럼 믿음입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그 참된 믿음을 가진 한 명의 나병 환자 외에는 주님께 감사를 표현하러 나온 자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주님께 대한 감사는 주님께 은혜를 입은 자의 마땅한 결과요 반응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참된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은혜를 입은 자, 그는 자연스럽고도 당연하게 주님께 감사드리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께 나오지 아니하였던 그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은 어떠한 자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주님의 은혜를 모르는 자들이요, 참된 믿음을 갖지 못한 자들이요, 구원을 받지 못한 자들이라고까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은혜를 입은 자들의 마땅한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 것은 은혜를 모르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로마서 일 장에서는 하나님을 모르고 헛된 우상을 섬기는 자들에 대해서 표현하면서 그들은 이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는 그러한 자들의 모습은 바로 불신자들의 모습이다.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모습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팔십칠 문은 이렇게 질문하고 대답합니다. 팔십칠 문 문을 보시면 감사치도 않고 회개하지 않는 삶을 계속 살면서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사람들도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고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대답을 보시면 다음 네, 보시면요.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고 뒤에 설명이 쭉 이어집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회개하지 않는 삶을 계속 살면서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사람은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것은 계속적으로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신자도 잠시 잠깐 동안 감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잠시 동안 회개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그러한 삶을 살 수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감사하지 않고 계속해서 회개하지 않는 삶을 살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삶을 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약 계속해서 끝까지 그러한 회개하지 않는, 돌이키지 않는 삶을 산다면 그는 참된 신자라고 할 수가 없, 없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의 마땅한 반응이고, 감사하지 않는다는 것은 은혜를 모르는 자들, 즉 불신자들의 특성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신자의 마땅한 모습인 감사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잠시 감사의 삶을 떠나 오히려 불신자의 모습과 같이 감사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에 마땅히 감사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감사의 모습 가운데에 잘못된 감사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비유의 말씀 가운데 한 바리새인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바리새인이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세리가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때 바리새인이 하는 기도의 내용이 십팔 장 구 절 이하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 십일 절 말씀 우리 화면을 보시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바리새인은 지금 그의 입술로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감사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나는 저기 저기 죄를 짓는 저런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나는 의롭고 저기 저 다른 사람들은, 저 세리는 죄인입니다. 지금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의롭다 여기면서 교만한 마음으로 자랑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입술로는 하나님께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사는 바른 감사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성도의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겸손한 감사가 되어야 합니다. 자신이 잘한 것을 자랑하는 교만한 마음으로 나는 저들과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하는 것은 진정한 성도의 감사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의 감사의 내용 가운데에 이러한 바리새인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여서 나 자신의 우월함과 나 자신의 자랑스러운 모습들을 자랑하면서 교만한 마음으로 나는 저들과 같지 않습니다. 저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은 혹시 없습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만 높여드리고 참된 감사로 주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우리의 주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아까 우리가 보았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크게 두 가지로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죄와 비참함, 그리고 그 가운데서 어떻게 구원을 받는지, 그리고 그러한 구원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를 드릴지에 대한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세 번째의 부분에 해당이 되는 감사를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개와 순종의 삶이고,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어떠한 사람에게 정말로 큰 감사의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먼저는 말로써 그 사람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것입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말로써 표현할 것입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기뻐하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기뻐하는 그것을 하려고 더 노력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 우리가 갚을 수 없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도 큰 감사의 마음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그 감사를 표현해 드립니까? 그것은 말로써 표현할 수가 있죠. 그것이 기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입술로 드릴 수 있는 찬양입니다. 우리 입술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으로 주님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것이죠. 주님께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실천하고 있는 감사 노트, 그리고 감사 저금통, 이러한 것들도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 노트를 기록하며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 저금통에 헌금을 하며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의 입술로 주님께 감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라고 하면 우리의 필요한 것을 간구하는 것으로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물론 우리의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도 기도의 중요한 부분이죠. 그러나 감사하는 것 또한 기도의 핵심적인 부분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로, 우리의 마음으로, 또한 찬송으로, 입술로 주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감사를 표현하는 또 다른 방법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에 나와 있는 회개와 순종의 삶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그 말씀을 잘 듣고 또 그 말씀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삶, 거룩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주님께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또 한 가지의 방법입니다.
물론 이러한 선행과 순종의 행위는 우리의 구원의 근거는 아닙니다. 우리는 선행을 많이 하여서 구원을 얻는 것이 결코 아니죠. 만약 우리가 순종의 삶을 통해서 구원을 얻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율법주의로 돌아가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막 살아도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왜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까? 왜 주님의 말씀에 복종해야 합니까? 왜 선을 행해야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쓰는 것은 우리의 구원의 근거가 되기 때문이 아니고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 마땅히 돌려드려야 하는 감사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이단들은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필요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우리는 이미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계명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지킬 필요가 없다. 말씀에 매일 필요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경을 오해하는 것이죠. 성경에는 그 어느 곳에서도 계명을 지킬 필요가 없다, 말씀을 순종할 필요가 없다 말씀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하며 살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이고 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성도의 마땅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신다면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귀를 기울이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계속적인 회개와 순종의 삶을 더욱더 힘쓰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감사의 마음으로 주님께 순종하는, 주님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의 감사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대한 감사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와 찬송은 하나로 연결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그 감사는 은혜를 받은 자들의 마땅한 반응이고, 감사하지 않는 것은 오히려 불신자들의 보이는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누가복음 십칠 장에 바리새인과 같은 잘못된 감사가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살펴보았고 그것을 주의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대한 우리의 감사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고 했습니까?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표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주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을 우리가 기도로 순종의 삶으로 표현할 때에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에게는 더욱더 하늘의 기쁨과 또 평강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참된 감사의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우리의 모든 삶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은혜에 참으로 감사드리며 영광 돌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도의 마땅한 모습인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으로 주님께 감사드리기 원하옵고 우리의 입술로 주님께 감사드리기 원하오며 또한 우리의 삶으로 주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감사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 가운데에 기쁨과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